네, 오후장 브리핑 해드립니다. 아주 시장 징글징글하죠? 그래서 아까 이백육십육 대 콜 일 점 이에 챙기고 다시 산 건 손절됐죠. 영 점 사팔. 오히려 지금 풋이 붙었는데 잘 붙지도 않아요. 그리고 선물은 사공오공에서 챙기라고 그랬습니다. 하도 징글징글해서. 미결제 청산을 안 시켜요. 그래서 또다시, 또다시, 어, 이백육십오 깨는 걸 기다리고 있거든요. 궁극적으로는 깰 것 같은데 또다시 오늘 안 깨고 다음 주에 깰 수 있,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징글징글한 가두리에 여러분들한테 짧게 벌써요. 봐요. 또 올려버리잖아요. 이, 이 원인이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미결제를 청산을 에너지가 작아요. 롤오버 에너지가 더 커요. 지금 이만 천 개입니다. 이만 천 개. 지금, 어, 십이월물은, 십이월물은 사만 이천 개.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럴까요? 문, 얘네들이 청산 게임보다는 롤오버 게임을 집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엮인 애들 이 장이 그 풀어갖고 뭐라 그럴까? 이 장에서 마무리 시키는 게 아니라 전선을 십이월물로 연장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 보시면, 시장 보시면 끝날 때까지 위는 갇혔어요. 위는 갇혔습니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제가 영 점 오나 영 점 칠 틱도 해드릴까요? 시장에 순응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월물은 이제 전략 이백육십오 점 육공 돌파하면 아까 챙긴 거 다시 매도하시면 끊어요. 그리고 이백육십육 넘어가면 다시 때리든지, 아니면, 아니면 지금, 지금은 이백육십오 깨면 다시 때려요. 이제 선물은 고전략 가고요. 그 다음에 옵션은요. 옵션은 옵션도 지금 징글징글해요. 오늘은, 오늘은 여러분들 옵션 지금 양매수는 요거 갖고 해요. 아까 일 점 이에 챙겼던 게 다시 이백육십칠이 영 점 구 대 왔었죠. 아까 영 점 구 대 들어가라고 그랬죠. 얘가 또 일 점 이 가면 챙겨요. 그리고 풋은 이백육십이 점 오짜리는 영 점 칠공 깨면 무조건 끊어요.
그리고 영 점 구공만 와도 챙겨요. 장 끝날 때까지 어떤 에너지가 나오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롤오버에 집중하는구나. 근데 다음 주에 뭐 미국 증시가 뭐 주구장창 올라가겠습니까? 이제 상당 가까이 있는데 얘네들이 또 급락할 때 얘네들이 어떻게 하나? 한 이천 선 안착하나 천구백칠십까지 붕괴시키나? 요거 하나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음 주에 지금 삼십, 지금 아직도 몇 개 남았어요. 오늘 뭐 삼십이만 구천 개. 요거를, 어, 어느 날 갑자기 오만 개, 칠만 개 청산하는 날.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또 기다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준비한 거, 오늘 준비한 거. 그래서 이제 고민하는 부분. 여러분들 이런 이제 매크로를 한번 고민해 보죠. 구월 십구일까지요. 구월 십구일까지. 우리가 요번에 어저께 강의 들으신 분은 중심이론, 대등수치, 여러분들 상해 증시도 한번 봐봐요. 우리가 어저께 배운 거를 그대로 접목해서 써봐요. 저 고가 삼천이백팔십에서 이천칠백 딱 반이 삼천십이에요. 어저께 딱 찍었어요. 꼬리 달렸어요. 삼천십오. 그럼 올린가의 중심이 어디예요? 이천팔백사십오입니다. 요거, 요거 한 달 동안 지지 하나 붕괴 하나 보자고요. 그리고 위엔화는 칠 점 칠 점 이를 깨는지 칠 점 영은 절대 안 깨요. 그러니까 위엔화는 칠 점 일을 깨는지 요거 앞으로 한 달 동안 체크해 보고요. 우리 원달러는 제가 천이백이십 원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쌍봉 나왔다. 이제 천백구십 원까지 빠지는지 봐라. 그래서 천구백 대 천구백칠십이나 이천 간다고 떠든 겁니다. 이제 왔어요. 근데 여기서 궁극적 생각은 천백오십 원 다시 갈까요? 천만에요. 천만에요, 이거는. 지금 제가 또 삼 년짜리 국고채는 일 점 이오 선 거드렸죠. 이거 뚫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채권 가격 폭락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요새 채권 투자들 뭐 마이너스 금리 나온다 막 꼬, 꼬시잖아요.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채권 손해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앞으로 더 손해보실 거예요.
만약에 주식시장이 되려면 채권이 이 가격이 급등해서 주식으로 오는 그레이트 로테이션장, 이게 돼야 돼요. 이게 돼야 됩니다. 이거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냥, 그냥 시가상위 종목도 돌려가면서 그냥 순환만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사고, 생각의 사고로 요번 금리 동결했을 때 어떤 상황 나오나. 다들 인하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한번 생각의 사고는 연준이가 뚱딴지같이 동결해버리면 지금 영 점 이오 비피에도 시장은 실망할 상황이에요. 근데 동결해버리면 골 때리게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시월 달로 늦추면 연준이 분위기가 금리 인하해주면 또 트럼프 난리쳐서 또 중국 또 공격할 테니까 오히려 걔 트럼프한테 무기를 주지 말고 요번, 요번 그 민주당 삼 차 티비 토론이 십이, 십삼 있으니까 그때 분위기 보고 지금 여론조사에서는 트럼프가 다 져요. 그러니까 요새 트럼프 대통령 트윗이 좀 잠잠해요. 요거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민주당 대선 후보가 십이일, 십삼일에 있습니다. 이거 한 번에 해요. 열 명이 나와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할 겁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중심 보세요. 천육백이십오와 천사백십일, 팔월 말까지 이 천사백에서 막아냈어요. 그러면 지금 어저께 천오백육십육입니다. 딱 떨어진 거에 반 올려놨어요. 그러면 구월 말까지 이 반을 또 지지하나 보자고요. 단순하게. 그리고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들이 숏커버링을 안 해요. 얘네들이 심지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빌려다가 지금 다시 전열 가담해서 다시 때리고 있어요. 공매도를요. 청산을 안 하고. 십이월물로 연기해서. 롤오버 에너지가 그래서 강한 거예요. 칠만 오천 원짜리인데 팔만 이천 원이니까 공매도 친 애도 왕창 손해봤을 거 아니에요. 손절을 안 합니다. 그거 어떻게 하는데? 대차 청산이 활발하게 안 이루어져요. 지금 삼성전자는 한 천 원 정도 올라. 요거는 별 뭐. 셀트리온은 똑같고요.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공매도 친 세력들이 제일 똥줄 탈 거예요. 얘네들이 항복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전략이 나와요. 얘네들은 항복하려면 이제 삼성전자 땡겨야 됩니다.
반도체 장비주와 삼성전자 에너지가 구, 시월 달에 실적 모멘텀 뭐 여러 가지에서 이쪽이 강하게 가야 돼요. 그게 아니면 다시 공매도 세력들의 반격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의미 있는 이 사만 칠천 원은 아주 왼수였습니다. 오늘은 음봉 맞고요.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음봉 맞아요. 저기 사월 달에 이천이백오십 대 고점도 뚫었어요. 이제 얘가 공매도 숏커버링이 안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보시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세요. 이, 삼, 사는 대차 청산, 상환을 좀 해요. 사일날 어저께, 어저께 보시면 내가 한 이삼백만 주 돼야 돼요, 이거. 지금 잔고 수량 대비해서는요. 구십칠만 주밖에 없고 오늘은 오히려, 어, 어제, 어제 깎으로 빨간 색깔이에요. 팔만 원대에서 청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새로 체결 수량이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공매도 단을 이십만 주씩 때려버려요. 그래서 얘네들이 숏커버링 하지 않고 다시 전열가담하네. 오히려 삼성전자 상환이 많아요. 백만 주 단으로 상환합니다. 오히려 삼성전자가. 공매도 에너지가 제일 강했던 게 팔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백만 단으로 그때가 사만 사천 원입니다. 근데 지금 수량은 공매도 수량은 십만 단인데 상환을 많이 해요. 오히려 삼성전자 상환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숏커버링 상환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를 상환을 많이 합니다. 이게 뭐가 의미인데, 이거 어저께 어렵지만 제가 이거 설명해 드렸죠. 수많은 이해당사자들이 이렇게 엮여 있다. 삼성전자 매수한 사람들, 구월물 매도 친 사람들, 이게 레버리지가 삼성전자 일이라면 세게 하는 애들은 레버리지를 이십, 삼십 배 하는 애들이 있어요. 각자 달라요. 다섯 배 하는 애들이 있고 열 배 하는 애들이 있고 이십, 삼십 배 하는 애들이 있고, 만약에 이십, 삼십 배 하는 애들은 시겁하고 있어요. 구월물 매도 친 거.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어떤 작업을 하려면 이거를 숏커버링 못하고 구월물 매도를 십이월물 매도로 롤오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삼성 어쩔 수 없이 이제 생명은 끝나니까 구월물은 청산해야죠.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가 커버되죠. 일대 둘 중에 하나래요. 삼성전자가 애매하게 올랐으니까 애매하게 일단 청산하고 다시 엮, 엮은 애들이 있을 거고, 삼성전자 냅두고 그냥, 그냥 선물만 하는 애들도 있어요.
요런 에너지가 지금 구월물 청산 에너지가 오히려 생각보다 적은 것 같아요. 그동안, 그동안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매도 에너지가 많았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매도한 애들은 구월물 레버리지 매수한 애들은 아주 thank you예요. 그런 애들은 지금 청산한다고요. 삼성전자 손해봤어도 선물에서 레버리지 시켜서 얼마나 신나요. 바닥에서 한 십에서 십오 포인트 올려놨는데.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매도 친 애들은 선물에서 먹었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예를 들어서 칠만 이천 원, 칠만 오천 원에 매도해서 합성했어요. 그럼 얘네들은 골 때릴 거라고. 이럴 때 분리 전략이 나올 수 있어요. 구월물 매수만 챙기고 챙기고 십이월물로 합성시켜버리는 거예요. 매도 요거는 냅둬갖고. 그리고 신규 공매도를 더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월부터 십이월 코스로 전선을 넘기는 애들도 있을 거라고요. 여기에서 롤오버 시켜, 청산시켜, 종목을 바꿔, 이런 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건 평균적으로 지금 청산보다는 롤오버가 셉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롤오버 세면 잘 안 빠집니다 라고 예고해 드린 거예요. 근데 다음 주 월요일은 또 달라요. 그래서 월요일 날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월물은 아주 그냥 아침에 한번, 아침에 한번 이백육십사 점 팔공구공 왔을 때 청산한 게임, 그 다음에 요번에 짧게, 짧게 영 점 오나 영 점 칠도 챙겨라. 그거 하나. 그리고 오히려 옵션 파도 타신 게 오늘은 효과적일 겁니다. 문자 가는 대로 하셨으면. 진폭이 작았어도. 그러면 이제는, 이제는 요게, 요게 아까 두 시 이십 분에 미결제 약정이에요. 두 시 이십, 아, 열두 시 이십 분이요. 이만 개. 아까 똑같죠, 거의. 삼만 사천 개가 만 사천 개 넘었나요? 사만 팔천 개. 그러니까 롤오버만 신나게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단 구월 십팔일까지는요. 저는 이거 한번 공격할 것 같아요. 이백육십과 천구백칠십. 금리 동결하면 천구백오십과 이백오십오를 공격할 것 같아요. 금리 인하하면 천구백칠십에 이천 사이 이백육십을 지지하는지 검증해야 돼요. 그래서 요 감각을 앞으로 구월 말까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파이브지 급등한 것들 조정해요. 오이솔루션. 그 다음에 오늘 삼지전자 이제 순환매매가 나오는지 보겠고요. 그 다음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나 케이엠더블유 먼저 간 것들은 대롱대롱이에요. 그런 것들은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우리가 백 퍼센트 매도 사인 났습니다. 옆에 가지 말고 오히려 지금 빨간 색깔에 반도체 장비주 순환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 에너지가 생각보다 작아요. 폴더펀드 오늘 개시하고 뭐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는데 이쪽에서 선수들이 안 나와요. 요게, 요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월장, 시월장이 이천 안착하고 가려면 뭔가 반도체 장비주가 됐던 뭐가 선수들의 삼성전자를 다시 땡기든 여기서 나와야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바닥권 매수는 허실실로 한국주철관 다음에 또 한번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화전기 요것만 오늘은 추천드리고, 아까 문자 간대로 문자 간대로 한국항공우주 그냥 다 때려버리자, 이렇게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은, 장은 재미없다. 그래도 막판까지 내니까 떨어질 거다. 그래서 짧게 챙기고 다시 때려서 또 그냥 짧게 짧게 먹는. 그리고 지금부터 세 시 반까지 이제 요게 만 개당 일 포인트씩 좀 잡아보세요. 이만 삼천이 삼만 삼천 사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딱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이백육십사 점 사공오공가 있을 거예요. 이게 오만 칠만 돼요. 그럼 이백육십삼 점 사공오공가 있을 겁니다. 요거는 뭐 수학 공식 같은 거니까. 근데 롤오버만 시켜요. 그러면 오늘 아침에 저점이 저점입니다. 이백육십사 점 팔. 그러니까 그 정도밖에 조절이 안 될 거다라고 봅니다. 그거는 두 시 사십오 분에 여러분들 그 음성으로 오버나이트 전략 세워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 짧게 미결제 롤오버 에너지와 청산에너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개별 종목들은 오늘은 사는 날 아닙니다. 사는 날 아니에요. 다음 주에 변동을 이용해야 되고 그동안 오르지 않은 것만 길목하고요. 그리고 어, 요번 토요일과 일요일 날 우리 한반도 거치는 링링 처음이라니까 이 부분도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수처리 재난안전망을 오늘은 사보겠습니다. 동양철강, 케이티썸마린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자화전자, 삼지전자 같은 경우는 조정을 하더라도 아직까지 목표선 안 와서 냅두겠습니다.
요렇게 전략을 짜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일요일날 열 시에 홈페이지 오시고요. 요번 강의 못 들으신 분들은 녹화된 거 주말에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전체적인 그림 그리는데 또 실전 매매 하시는데 참고가 되실 겁니다. 제가 얘기한 게 오늘 미결제 약정, 왜 롤오버, 어떤 이해 당사자 이런 것들이 무슨 외계인 소리 같이 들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네, 두 시 사십오 분에 뵙죠.